안녕하세요. 저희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뭐 저희 열두 번째 만남, 뭐 곧 있으면 기말 시험을 볼 시간이 됐지만, 지난 시간에 저희 중간고사 관련해서 제가 피드백을 한다는 그러한 의도로 어, 첫 번째 문제, 진화 관련된 거, 두 번째 문제, 학습과 자연선택과의 관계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세 번째 것 오늘 또 얘기를 하고 여러분 질문 있으면 좀 같이 듣고 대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이 그 자신의 경험에서 어, 일반화 그리고 어, 감각사전 조건 형성 그리고 고순위 조건 형성을 예를 들고 그 각각에 해당하는 자극들과 반응들을 쓰시오라고 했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자신의 경험이라고 <laughs> 여겨지지 않는 그런 예들이 있었어요. 물론 여러분이 아, 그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요 이렇게 한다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해를 어, 했을 테고, 근데 그 일일이 제가 다 뭐 확인할 수는 없고요. 여러분이 제출하신 그 문서상으로만 제가 확인이 되어지는데, 읽어보면 아, 이건 자신의 경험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상황, 그 상황을 어, 이렇게 지어냈다라고 여기는 그런 예도 있었고, 또 교재나 어, 그런 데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예들이 있다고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어요. 그런데 제가 자신의 경험에서 그렇게 굳이 요구한 것은 어, 제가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자신의 경험에서 그것을 찾으려고 애쓰는 그 과정이 결국은 공부고 그것이 주된 저 목적이에요. 물론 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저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성적이 어, 최우선 아니면 그에 버금가는 그런 우선순위가 되겠지만, 결국은 뭐 점수도 점수지만 그죠? 그에 상응하는 그런 여러분 이해, 여러분 지식이 되는 것이 어, 앞으로 공부해 나가는데 더 중요하지 않겠냐, 보이지 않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또 제가 여러분의 입장이 아니니까 그 성적과 관련된 것을 제가 십 분 여, 여러분만큼 동감은 물론 못하겠지만, 여러분이 이후에 기말 시험도 제가 자신의 경험에서 이런 식으로 어, 출제가 되어진다면은 꼭 자신의 경험에서 그렇게 찾아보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 배운 것이 이제 적용이 되니까요. 그것 하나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이제 사 번, 오 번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듣고 싶은데, 불완전한 사랑은 증오를 낳는다를 고전적 조건화와 관련해서 설명하셨는데 한번 좀 얘기해 보시죠. 왜 불완전한 사랑은 증오를 낳는지.
그 현실에서는 아이, 네.
네.
그 우리가 원하, 원하든 원하지 않든 부정적인 것들 아니면 긍정적인 것들과 그 제가 사랑한 사람과 연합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불완전한 사- 사랑이라는 것은 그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그냥 그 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랑과 관련, 관련된 반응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현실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부정적인 것들도 연합되니까 결국에는 증오를 낳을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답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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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잘 하셨어요. 예, 제가 욕심을 좀 내서 몇 사람만 좀 더 물어보겠습니다.
저는 완전한 사랑에 대한 정의를 대상 자체의 어떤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는 사랑으로 정의를 했다면, 완전한 사랑의 대상이 어떻게 보면 불교적인 표현으로 공인데 거기에 그 중성자극 그 자체를 유지하는 어떤 관계를 완전한 사랑이라고 보았다면, 그게 아닌 불완전한 사랑은 어, 필연적으로 어떤 호- 부- 자신의 주관적인 호불호의 반응을 대상과 연계를 시키기 때문에 결국에는 증오를 낳는다, 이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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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앞분들과 동일하게 수반성을 가지고 설명을 했고, 그래서 부모와, 그러니까 저는 부모와 자식의 사랑으로 설명을 했었는데, 그래서 부모가 자식에게 표현한 어떤 사랑의 행동에 완벽한 수반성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사랑보다 증오라는 것과 어, 연합이 돼서 증오를 낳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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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리가 무조건 반응으로서 호냐 불호냐를 보이는 것은 자연 선택을 통해서 결정되어 있는 것이죠. 자연 선택을 통해서 진화된 유전적 특징을 제가 갖고 있어서 저는 선천적으로 호라고 반응할 수 있는 무조건 자극, 그리고 불호라고 반응할 수 있는 무조건 자극에 대해서, 그죠? 그 각각의, 금방 말씀드린 그 각각의 무조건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또 한편 조건 반응으로서 호냐 불호냐는, 불호냐라는 것은 그 각각의 조건 자극에 대해서 제가 부지불식간에 엄마의 태내에서부터 시작해서 출생 이후에 부지불식간에 그렇게 제가 고전적 조건을 통해서 그러한 각각의 조건 자극에 대해서 호 또는 불호 형태로 조건 반응을 보이겠죠.
그런데 금방 학생들이 다 지적해 줬듯이 그렇게 음, 어떤 자극에 대해서는 호, 어떤 자극에 대해서는 불호, 이런 식으로 각각의 그런 자극에 대한 반응들은 수반성에 의해서 그렇게 결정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이제 어떤 대상을 만나서 그 대상을 좋아하게 되거나 싫어하게 되는 경우에 그 대상과 수반되어지는 그러한 자극들이, 자극들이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수반성을 본인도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물론 통제할 수 있다, 있잖아, 일정 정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우리가 도구적 조건하에서 볼 수 있는 그 상대방이 하는 어떤 행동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그 행동이 흔히 하는 말로 내 마음에 든다면 나는 그 행동을 하는 그 당사자가 좋아 보이겠죠. 그런데 그 당사자가 내가 좋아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도 그 상대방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강화 또는 이후에 배우게 될 처벌, 그래서 어쨌든 뭉뚱그려서, 뭉뚱그려서 학습된, 그것도 도구적 조건화된 행동으로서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도구적 조건에서 어, 강화된 행동이든 처벌된 행동도 정말 그 사람이 음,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선택과 자유의지에 의해서 백 퍼센트 통제되어지느냐 하는 것을 한번 question 해보자 라는 얘기를 이번 십일 주차 강의했고, 그와 유사한 얘기는 우리 처음 강의 어, 시작하면서 그 리베스의 자유의지 실험과 관련해서도 그 얘기한 바가 있으니까 그걸 한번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상대방이 그러한 어떤 행동이 되었던 어떤 또 다른 자극이 되었던 그 자극이 조건 자극이든 무조건 자극이든, 그죠? 조건 자극과 수반된다면 고순위 조건 형성이 될 테고, 무조건 자극과 그 상대방이 수반된다면 고순위 조건이 될 텐데, 고순위 조건 형성이든 고순위 조건하든 결국은 반응을 이미 일으키는 자극과 반응을 아직 일으키지 않는 자극, 이 경우에 반응을 아직 일으키지 않는 자극에 해당한다고 보여주는 것이 이제 상대방이 되겠죠. 그렇게 짝지어져서 결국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 반응을 일으키지 않던 그 상대방이 나로 하여금 반응을 유발하는 자극이 되어지면은 그 상대방은 호라는 이름으로 저희 조건 자극이 되든지 불호라는 이름으로 무조건 자, 어, 조건 자극이 되든지 그렇게 되, 되어서 쟤는 애하거나 증하거나 사랑하거나 증오하거나 이렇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상대방과 짝지어지는 그런 행동이 되었던 자극이 되었던 결국은 상대방과 짝지어지는 그런 사건들은 그것이 저에 의해서도 그렇고 상대방에 의해서도 그렇고 그것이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통제되지 않는다. 그것이 학생들이 다 지적한 대로, 얘기한 대로 결국 수반성이 완전할 수 없다. 그 얘기를 제가 달리, 그죠? 통제된다, 안 된다 이런 표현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통제를 백 퍼센트 할 수 있다면 수반성을 백 퍼센트 만드는 거죠. 그것이 이제 실험실상에서 수반성 백 퍼센트가 되도록 통제를 하는 거니까. 자, 그런데 또 얘기하는 중에 몇몇 학생이 그런 지적도 했지만 결국은 상대방이 호, 호의 자극이든 불호의 자극이든 그것이 백 퍼센트 수반성이 없으니까 이제까지 내가 좋아할 만한 어떤 자극과 짝지어져서 내가 사랑해 왔었는데 상대방이 내가 싫어할 만한 그러한 자극과 수반되어지는 경우가 없지 않았어. 즉 있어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미워하게 된다, 증오하게 된다고 할 때 수반성으로 봐서는 분명히 호라고 제가 반응할 만한 그러한 자극과 짝지어진 수반성이 월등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수반성이 적은 내가 미워할 만한 그러한 자극과 짝지어지는 경우가 드뭅에도 내가 그걸로 인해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고 할 때는 결국은 내가, 내가 그 사람과 짝지어진 그 자극에 대해서 이제까지 어떻게 학습되었냐, 그리고 내가 가진 어떤, 어, 선천적인 요소가 어떠하냐, 그것을 고려해야 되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내가 사랑한다라고 여겨지는 그러한 자극과 짝지어진 그 상황에 내가 너무 많이, 어, 우리 흔히 말로 집착한다면, 그게 너무 많은 가치를 두게 된다면은 그 사람이 수반성이 낮지만 한두 번 내가 싫어할 만한 그런 자극과 짝지어졌을 때 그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더 큰 어떤 미움, 증오가 생길 수 있겠죠. 하지만 상대방이 내가 좋아할 만한 자극과 높은 수반성으로 그렇게 짝지어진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거기에 대해서 크게, 흔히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연연해 하지 않는다면은 상대방이 소위, 음, 미 싫어할 만한, 남이 보더라도 그렇고 나의 경우도 그렇고 싫어할 만한 그러한 자극과 짝지어진다 하더라도 내가 거기에 대해서 크게 또 상처를 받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또 상대적으로 크게 미워하거나 할 일도 없겠죠. 그렇다면 그것이 결국 내가 이제까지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 그 상대방과 짝지어진 조건 자극에 대해서 어느 만큼 학습되어 왔느냐, 또는 유전적 요소가 그렇게 어떤 식으로 관여하느냐, 그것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음, 호냐 불호냐의 자극과 어느 만큼 수반성이 있느냐, 그리고 내가 그러한 수반된 그러한 상대방과 그런 호 또는 불호와 짝지어진 그런 상황에 노출되어질 때 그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는 정도가 어떠냐. 그 내가 반응하는 정도는 결국 내가 이제까지 <laughs> 살아오면서 학습으로 얘기하자면 수반성이 될 테고, 그리고 더 거슬러 선천적인 요소를 얘기하자면은 내가 그러한 자극들과 관련된 경험에 있어서 어떤 유전적 요소를 고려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결국은 우리 도구적 조건에 가서도 어, 동일한 맥락에서 어, 결론이랄까요? 음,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사 번 문제와 관련해서 결국은 어, 누구의 문제죠? 문제라면 나의 문제인 거죠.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나의 문제인 거죠. 근데 그 문제가 뭐 내 잘못이다, 나의 책임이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걸 떠나서 여기서는 나의 문제다, 나의 책임이다 떠나서 결국 나가 이제까지 살아온 나의 개인적 히스토리란 말이에요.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그렇다면은 그러한 불완전한 사랑이 낳는 애정, 여기서 뭐 연인 간의 사랑도 얘기할 수 있고 학생들이 얘기한 것도 부모와의 사랑도 얘기할 수 있지만, 뭐 거창하게 사랑, 증오라 얘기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어떤 대상이 되어지든 물건이 되어지든 사람이 되어지든, 그죠? 어떤 조직이 되어지든 직장이 되어지든 우리가 사회에서 만나는 인간관계 되어지든 아니면 사상이나 되어지든 이론이 되어지든 어떤 것이든 그래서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즉 애정의 관계, 제가 동영상에서 예를 든 그런 애정의 관계가 늘 있을 수 있는데, 결국 내가 그거에서 사랑에 많이 연연하나, 연연해 하는 만큼 너무나 증오하건다든지 어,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은 결국 내가 그 대상, 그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이론이든 사상이든 그것과 짝지어진 어떤 조건 자극, 내가 그에 대해서 어, 반응을 보이게 되는 그런 조건 자극에 대해서 결국 내 스스로 어떤 식으로든 환경의 그런 통제, 조작을 통해서 내가 그에 대해서 역조건 형성이 된다면, 소거가 된다면, 역조건 형성이 된다면은 이후에는 어떤 대상이 되어지든 그에 대해서 크게 사랑에 대해서, 크게 미움에 대해서 연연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나의 소위 감정 혹은 정서, 행동이 이렇게 저렇게 의존되어지는, 즉 통제를 받는 경우가 덜하겠죠. 뭐 제가 동영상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조금 전에 얘기하는 학생 중에도 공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불교에서 얘기하는 그런 공, 그리고 또 그 무위, 예, 무위, 어, 어떤 목적 의도를 가지지 않고 그냥 한다라는 무위, 그리고 무아, 이런 것들이 결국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그러한 것들을 얘기하는, 궁극적으로 얘기하는 결론이 아닌가, 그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무아라든지 무위라든지 공이라는 것이 결국 모든 자극은 결국은 중성 자극이란 말이에요. 소리가 음식과 짝지어질 때는, 지기 전에는 그 소리는 침을 흘릴 만한 그러한 특성, 속성이 전혀 없어요. 그냥 중성 자극이에요. 그래서 내가 미워하고 좋아하고 하는 그런 자극도 그 자체는 중성 자극인데 우리의 개인적인 그런 살아온 히스토리 때문에 그렇게 되어서 그것과 수반되어지는 대상에 대해서 내가 사랑이다, 증오다, 좋아한다, 싫어한다는 것에 의해서 너무 연연해하고 내가 그에 대해서 통제를 받는다면은 내가 우리 학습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바대로 어떤 환경 조건을 바꿈으로써, 이것도 결국 달리 얘기하면은 그 수반성을 변화시킴으로써, 또 다르게 얘기하자면은 다른 조건 형성, 즉 역조건 형성, 소거를 경험함으로써 내가 그에 대해서 이전처럼 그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는 형태로 이렇게 변화되어진다. 결국은 호나 불호를 일으키는 조건 자극이 중성 자극에 가까워지도록 역조건, 소거되어진다. 그것이 궁극적인 해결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것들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런 사상이나 뭐 종교란 이름으로 얘기하는 곳에서 나를 버린다, 무아, 그죠? 뭐 공이다, 무위다. 그리고 뭐, 어, 기독교 같은 경우에 그 성경에 보면은 예수가 그런 얘기를 직접 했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보면은 어, 주의 뜻대로 하소서 그런 얘기들, 그리고 그 노자의 그 제자 중에 수제자 중에 열자라는 사람이 있는데, 열자라는 사람이 팔을 굽히고 뻗을지, 이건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굽히고 뻗을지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외물에, 바깥 외자에 물자는 우리 그 물체 또는 뭐 물상 할 때 물, 그죠? 그래서 외물에 맡겨두고 내 뜻대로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남 뒤에 서면서도 남을 앞서는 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내가 남을 앞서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뭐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외물에 맡겨둔다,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건 아니겠죠. 뭐 무위라든지 무아라든지 뭐 사상이나 종교에서 얘기한 이런 부분은 제가 갖고 있는 생각, 학습 심리학을 공부하고 여러분에 전달하면서 제가 어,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각자가 그렇게 어, 행동할 때 어, 해결 방법이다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 사 번 문제 불완전한 사랑과 증오 같은 문제는 동영상에서 제가 애정관계를 얘기를 하면서 수반성 문제 얘기했는데 바로 여러분이 대답한 대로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오 번 문제. 병원에서 암 환자 식단을 어, 내가 영양사라고 할 때 어떻게 그런 음식 혐오, 맛 혐오와 관련된 그 지식을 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겠느냐, 그 문제와 관련해서 또 질문 좀 하도록 하죠.
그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항암 치료 받기 전에,
뭐, 아, 뭐, 아, 네.
네, 항암 치료 받기 전에 제공을 해서 맛, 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랑 방사선 치료의 그 혐오 자극이 조건화돼서 맛혐오 학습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도록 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비슷하게 했는데 그 암 환자인 사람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엔에스라고 해서 그 뒤에 그 화학요법이 구토를 유발하니까 그 뒤에 화학요법을 배치하면 그, 그 음식 엠에스를 먹고 난 뒤 화학요법 유에스를 받게 하면 구토, 구역질을 하는 불쾌한 경험 유알을 할 것이고, 그러면 그게 맛혐오로 조건화되어서 그 음식 씨에스에 대해 혐오 반응 씨알을 보이고 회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제가 영양사라면 이제 외부 음식들이 반입되기는 좀 힘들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식단 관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외부 음식들을 이제 반입을 금지하는 경우도 있고 금지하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먹어서는 안 되는 것도 이렇게 이제 뭐 딱 목록화해서 그것도 이제 통제를 하겠죠. 통제를 할 텐데, 제가 이제 만약 영양사인데 병원에서 나오는 식단을 제공하면서 이 환자는 어떤 식으로든 항암 치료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 금방 얘기했듯이 맛 혐오를 일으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병원에서 내어주는 이 식단 자체, 거기에서 뭐 기본적인 반찬이 나오겠죠. 음. 우리가 밖에서 외식을 하거나 회식을 할 때처럼 그 소위 화려한 그런 그 그리지한, 그죠? 기름기 많은 이런 음식이 나온다기보다는 딱 이렇게 딱 짜여진 규격화된 그런 식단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 제공된 식단과 유에스에 해당하는 그런 항암 치료, 금방 읽어드린 그 예처럼 방사선 치료가 짝지어진다면은, 짝지어진다면은 이 병원에서 제공되어진 이 식단 음식이 됐을 때가 혐오를 일으킨다면은 이거 뭐 먹어야 할 것인데 맛 혐오 때문에 먹지 못한다면 정말 곤란한 상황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병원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걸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안 되고, 그렇다면은 입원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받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딱 영양사들이 식단을 짰습니다. 근데 이 식단의 내용이라는 것이 그 입원 환자 입장에서는 낯선 음식들이 아니라 익히 다 아는 음식들이에요. 그죠? 뭐 병원에서 제공하는 식단이 그 뭐 아주 그냥 뭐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행사 때 먹는 그런 음식들로 구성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음식들이 방사선 치료를 뭐 한두 번 받는 것이 아니라 입원 동안 뭐 어쨌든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받을 텐데 맛혐오 조건화가 일어나서 그 식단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일어난다면은 곤란하니까 그 식단에다가 일정 기간 동안은 영양사가 보기에 불필요한, 그리고 그 식단을 받는 그런 치료를 받는 환자 입장에서도 낯선 음식을 거기에다가 같이 제공을 여러 차례 하게 되면은 방사선 치료하고 이 낯선 음식하고 수반성이 높기 때문에 짝지어져서 그 낯선 음식에 대해서 내가 맛 혐오를 보이지만 이 기본 식단은 내가 이미 익숙한 음식이기 때문에 그 기본 식단 음식과 방사선 치료는 잠재적 억제 때문에 상대적으로 짝지어지지 않겠죠. 그리고 낯선 음식에 대해서 맛 혐오가 짝지어졌기 때문에, 딱 짝지어졌기 때문에 이 음식에 대해서는 기본 음, 식단 음식에 대해서는 또 맛 혐오가 조건화가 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그 불필요한 음식은 기본 식당에서 이후에는 제외시켜도 아무 문제 없이 주어지는 식단 음식을 내가 맛 혐오와 관계없이 그렇게 어, 먹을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다섯 개 살펴봤습니다. 어, 요 어제 그저께 해서 오미크론이라 해서 새로운 또 그 변이 바이러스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 경우도 그렇고 뭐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도 얘기한 바가 있는데 지금 그 경우뿐만 아니라 인간과 환경 사이에 서로 서로 선택하면서 어, 무작위적으로 우연적으로 일어나는 변화가 제가 그때 토끼와 여우의 경우처럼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는 상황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그렇게 되었을 때 뭐 필연적으로 일어난 결과는 뭐 더 빠르게 달리는 여우, 어, 더 빨리 도망가는 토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듯이 이 경우에 인간은 또 끊임없이 그런 백신을 개발하게 될 테고, 그, 그와 함께 또, 어, 인간의 어떤 유전적 요소, 선천적인 그런 기제를 통한 행동 방식, 그리고 후천적으로 우리 학습으로 얘기하는 그러한 행동 방식에 의해서 선택되어진 또 다른 그러한 환경 변화가 또 끊임없이 어, 일어나겠죠. 그래서 지금 오미크론과 관련해서 또 다른 새로운 변종들이 바이러스들이 일어날 테고, 지금 바이러스와 같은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그러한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내는 법이나 문명이나 뭐 규칙 이런 것들도 끊임없이 계속 제도화되어지는 것도 하나의 환경상의 변화를 볼 때 그러한 제도와 우리 사이에도 서로 양방향적으로 선택해 나간다. 우리 도구적 조건을 얘기하면서 양방향 얘기했는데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양방향적으로 선택해 나간다. 우리와 문명이란 이름의 어떤 이러한 물질적인 그러한 환경 조건 사이에도 서로 양방향적으로 선택해 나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뭐 일례로 여러분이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여러분이나 저 같은 경우에 또 모르지만 아주 비즈니스를 크게, 그죠? globalization화된 이런 전 지구적 영역 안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 물론 뭐 핸드폰 하나만으로 그것이 다 커버되는 건 아니지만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든지 핸드폰에 버금가는 그 중요한 자료들을 관련된 그런 시스템이 고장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완전히 손발이 묶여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과거에는 핸드폰에 이렇게 의존되어 있지 않을 때는, 즉 컨트롤 받지 않을 때는 우리 삶이 그런 것들에 의해서 크게 영향받지 않았단 말이에요. 즉 생존과 <laughs> 번식에 있어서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았는데 적응을 위한 그런 행동 방식이 결국 핸드폰이라는 그러한 시스템을 선택했고, 그러한 핸드폰이란 것은 우리의 생활 방식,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결국 선택한 것이죠. 그래서 쉬운 예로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하더라도 전화번호를 한 열 개쯤은 그렇게 외웠는데 지금은 당장에 <laughs> 저희 가까이 있는 사람 전화번호도 한두 개 외우기도 힘든 것이 바로 나의 행동이 우리가 만들어낸, 만들어낸 그러한 문명에 의해서 나의 행동이 그러한 전화번호 외우기에 있어서도 그렇게 선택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양방향적으로 그렇게 작용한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수업 끝나고 질문한 학생이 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 자기가 이렇게 진화 관련해서 그 답안을 작성하면서 조사해 보니까 결국 번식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어떤 그러한 유전적 특성은 진화와 무관하다, 자연선택과 무관하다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결국은 그 제가 한 학기 내내 생존과 번식, 생존과 번식 얘기를 하면서 뭐 번식을 가끔씩 얘기 안 하는 경우는 있어도 생존은 꼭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번식과 생존 그 둘 사이가 어, 진화와 관련해서 어떻게 관여되는지는 제가 뭐 생각은 가끔씩 했어도 그것까지 얘기를 안 했었는데, 어쨌든 생존에 유리한 유전적 형질이 하더라도 결국은 그것이 번식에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가 그것이 결국은 진화에서는 중요하다. 요거 지난 시간에 질문이 있어서 다시 한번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